찐찐 체리.
이거 다 새 거야? 4개 아니면 8개다.
오늘은요, 남자친구랑 카페를 와줬는데요.
이거.
여드름이 많이 나가지고 좀 가려야 될 부분이 많이 생겼거든요. 그렇긴 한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진짜 별게 없거든요. 그냥 똑같아요. 남들 하는 거랑 똑같이 하는 거고. 이렇게 해줍니다. 끝! 안녕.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노텍스 마스크가 도착했습니다. 빨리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개봉 박두! 시노텍스 마스크 베이지 색깔 S입니다. 이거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 마스크 저한테 잘 딱 맞는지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떻게 하는 거지? 기끈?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응, 열렸다. 딱 맞네. 되게 작을 줄 알았더니 마스크가 딱 맞아요, 저한테. 잘 산 것 같아. 딱 맞네. 큰 것도 없이 그냥 딱 얼굴에 착 밀착되고 그러네요. 얼굴이 좀 커서 M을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S를 썼는데 딱 진짜 딱 맞는 느낌이거든요, 얼굴에. 그래서 딱 당김 없이 딱, 딱 맞는 느낌이라 좋네요. Good. 마스크 good. 완전 밀착돼가지고 좋은 것 같아, 진짜. 아, 머리카락. 시노텍스 good!
지금은 남자친구 오빠를 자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하네요. 맛있겠다. 자기는 무슨 뜻이야?
이거.
음. 음. 메롱, 메롱. 남자친구가 사준 카페 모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오늘 화장이 굉장히 잘 된 것 같네요. <laughs> 자연광 때문에 그런가? 이쁘네. <laughs> 카페 모카 마셔볼게요. 이게 여기는 빨대로 먹을 수 있는 부분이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홀짝홀짝 마실 수 있는 데인데 참 좋습니다. 백다방 최고!
맛있다. 조에 물을 받는 중이에요. 너구리다. 오랜만에 크레이지 아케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남자친구랑 하고 있습니다. 잘하네요.
아, 뭐야?